내 가족이 다음 피해자가 될 수 있다. 조직 스토킹을 막는 필수 전략 공개. 조직 스토킹의 정의와 심각성. 조직 스토킹은 특정 개인을 대상으로 하는 지속적이고 조직적인 괴롭힘의 형태로 피해자가 겪는 심리적 고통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이러한 괴롭힘은 저속한 욕설이나 위협적인 발언들이 대상에게 직접적으로 전달되거나 주변에서 누군가의 속삭임과 조롱으로 이루어집니다. 가해자들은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심지어 어린아이와 외국인까지 포함됩니다. 이는 매우 광범위한 사회 현상으로 단순한 개인적 문제가 아닌 참담한 현실입니다. 주변에서 일어나는 조직 스토킹의 사례. 조직 스토킹의 피해자는 종종 일상적인 생활 속에서 불쾌한 소음이나 비난적인 발언을 접하게 됩니다. 아랫집이나 윗집의 거주자들이 특수장비를 이용하여 불쾌한 소음을 발생시키고 그 안에 욕설과 조롱의 말을 섞어 피해자를 괴롭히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러한 일상 속 침해는 지속적인 스트레스를 유발하며 피해자는 스스로 고립감을 느끼게 됩니다. 조직적인 괴롭힘은 일상적인 상황에서 눈에 띄게 발생하며 예를 들어 공원이나 대중교통 공항 등에서 그 규모가 확장되기도 합니다. 이날 그곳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그 가해자가 될 수 있으며 이는 해외에서도 불행히도 경험됩니다. 이러한 상황은 결국 폭넓은 사회 문제로 이어질 가능성이 크며 누군가에게는 심각한 삶의 위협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조직 스토킹과 뇌파 생체 실험 전파 무기. 조직 스토킹의 피해자는 그들만의 불행한 존재가 아닙니다. 점차 증가하는 가해자들 또한 뇌파 생체 실험의 피해를 입고 있을 수 있다는 점이다 보아 이로 인해 그들의 행동이 조종되고 있을 가능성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즉 괴롭힘을 가하는 사람들이 진정으로 자유로운 의지를 가지고 행동하고 있는지 의문을 제기해야 합니다. 오랜 기간에 걸쳐 이루어지는 이러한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의 사용은 어떤 체계에 의해 행해지고 있는지에 대한 심각한 질문을 던집니다. 그들은 누군가의 조종을 받고 있는 것일까요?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